안녕하세요, 깡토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오늘 좀 더 알아볼 텐데요. 2% 룰, 점진적 베팅. 오늘은 중요한 장세 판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장세 판단 참 어렵습니다. 장세 판단에 대해서 그동안 저희가 어렵다고 느낀 건 뭐냐면 예상하기 때문이거든요. 장세를 판단한다는 거, 매크로를 판단한다는 거죠. 매크로 공부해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정말 어렵습니다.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너무 많아요. 많아도 너무 많아요. 여러분, 장세 판단 정말 어렵죠? 봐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경제지표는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한두 개도 아닌 경제지표가 막상 우리가 예상하거나 추론했던 거로 나왔다. 그렇게 나왔다고 해서 시장 매크로 글로벌 지수가 똑같은 방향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크로 경제지표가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시장 난이도가 안 그래도 높은데 봐야 될 것들도 많고 예상도 어렵고 예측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 특히 들어가는 공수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글로벌 매크로 지표를 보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좋고 나쁘다는 게 아니라 효율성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 시간에 차라리 산업 공부나 경제 공부나 차트 공부를 하는 게 여러분 매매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장세 판단이라고 얘기했는데 저희는 어떤 걸 봐야 되느냐? 매크로를 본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재 시장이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가 예상을 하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동안 책 보면서 많이 보셨죠? 주식이라는 거 예상하는 게 아니라 대응이다. 그런데 이게 대응이 뭔지 예상이 뭔지 사실 좀 어렵잖아요. 애매모호한 경계선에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데 지금 이제부터 확실하게 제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상이 아니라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우리는 시장을 판단할 겁니다. 시장이 강한가, 약한가, 현재 하락 추세인가, 상승 추세인가, 그것만 판단할 겁니다. 시장이 강세장일 때는 추세 추종의 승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눈 감고 사도 오르는 그런 시장. 점진적 베팅을 통해서 비중 베팅이 점점 늘어난다고 했죠. 포지션이 늘어가는 만큼 나에게 돌아오는 수익 쿠션, 수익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배우셨죠? 혹시나 아직까지 모르고 계신다면 지난 영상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세요. 오늘은 거기에다 플러스 시장 장세 판단이 들어가는 겁니다. 점진적 베팅을 통해서 시장이 좋을 때는 큰 수익이 난다고 했는데 거기에 다시 한번 유닛을 추가할 겁니다. 지난번에 예시로 5개의 유닛으로 나눴습니다. 우리가 1억이라는 시드머니가 있다고 가정한 상태에서 2% 룰을 지켰고 마이너스 8%의 규칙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하면 1억일 때 총 25% max 투자를 하게 되는 거고 25%를 다시 5개의 유닛으로 각 5% 유닛으로 나눴습니다.
이 5%는 분할 매수가 아니라 한 번 매매당 들어가는 최초 포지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장은 어때요? 강세장, 횡보장, 약세장 세 개가 있죠? 유닛도 세 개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세장일 때는 3유닛, 횡보장일 때는 2유닛, 약세장일 때는 1유닛. 와, 쉽다. 이 유닛을 추가로 나누셔도 되고 처음부터 그냥 8개의 유닛으로 나누셔도 됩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지 본인 마음입니다. 3개로 유닛을 나눌 필요도 없고 2개로 유닛을 나눠도 되고 본인 스타일, 성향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꾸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원리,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원리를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나머지 규칙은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춰서 스스로 조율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원리는 아는 것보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깡토님, 그러면 시장을 어떻게 판단해야 되죠? 지금이 강세장, 횡보장, 약세장인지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장세 판단하는 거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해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쉬워요. 너무 쉬워요. 예상하는 게 어려운 거지 지금 저희가 하는 거는 판단하는 거잖아요. 시장이 강세장이라는 건 주식을 잘 모르는 누구나 봐도 지금 시장이 강세장이라고 판단할 수 있으면 그거는 강세장인 겁니다. 기준이 애매하시다고요? 9시 뉴스만 들어도 지금 코스피가 얼마나 오르고 있어요, 뭐 시장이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그런 얘기가 나오고 네이버에만 들어가도 뉴스 경제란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했다, 이렇게 많이 오르고 있다, 시장이 호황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 강세장입니다. 혹은 우리 이미 점진적 베팅을 배우셨죠. 시장이 강세장이라는 거는 판단하는 겁니다. 예상이 아니라 점진적 베팅을 통해서 베팅이 늘어나고 계속 성공이 늘어나고 있다면 지금은 바로 강세장인 겁니다. 약세장은 강세장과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론에서도 계속 주가가 하락한다고 나오고 주변 사람들도 계속 힘들어하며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점진적 베팅을 통해서 실패가 계속 나와서 손실이 누적이 늘어날 때가 약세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횡보장은 사실 횡보장이 제일 어렵습니다. 투자 자체도 어렵고요. 판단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추세 추종의 큰 적은 약세장이 아닙니다. 약세장, 하락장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이미 투자 비중은 점진적 베팅을 통해서 이미 줄어들어 있는 상태로 최소 비중인 거고요. 그 안에서 강한 섹터, 강한 종목은 확실하게 눈에 보입니다. 그 종목만 고르시면 되거든요. 우리 코로나 다 경험해 보셨죠? 코로나 시절에도 주가가 그렇게 하락하지만 그 안에서도 강한 섹터 종목은 있었습니다. 바로 진단키트, 바이오 시장은 급등했습니다. 누가 봐도 쉬웠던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데 횡보장은 어렵습니다. 추세 추종의 가장 강력한 적은 바로 횡보장입니다. 점진적 베팅을 하면 상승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고 하락장에서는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지만 횡보장에서는 그렇다 할 이득이 사실상 적습니다. 그런데 시장을 100이라고 봤을 때 횡보장이 제일 많이 깁니다. 하지만 횡보장이 지속되고 휩소가 계속 발생하더라도 결국 한 번의 큰 추세가 모든 것을 다 만회해 주기 때문에 꾸준히 리스크 관리만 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자의 정답은 없지만 리스크 관리를 한다는 건 아주 중요한 핵심이면서 시장에 살아남아야 다음을 기약할 수가 있는 겁니다. 2% 룰, 점진적 베팅, 장세 판단 이 세 가지만 쓰시더라도 어느 정도 추세 추종에서 리스크 관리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깡토.
깡토님, 시장 판단이라는 거 알긴 알겠는데 이걸 더 정형화할 수는 없을까요? 저 시스템 매매도 하고 싶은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세요. 제가 책에도 남겼지만 장세 판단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끝도 없습니다. 다양한 팩터들을 추구한다고 해서 엄청나게 개선이 되거나 이러지가 않거든요. 팩터, 어떤 조건을 넣을 때는 심플한 게 가장 좋습니다. 저희 가장 많이 쓰는 게 이평선이죠. 지수 이평선을 넣어 봅시다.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코스피의 현재가가 중요한 이평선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 그것만으로도 시장의 장세 판단을 후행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예상하는 게 어려운 거지 후행적으로 판단하는 거는 생각보다 쉬운 겁니다. 뭐 60일 이평선으로 하셔도 되고 50일 이평선으로 하셔도 되고 120일 이평선으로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기준은 정하기 나름입니다.
깡토.
깡토님, 제가 HTS를 키면 기본은 60일 이평선으로 되어 있는데 미국 책을 많이 공부하다 보면 다 50일 이평선으로 나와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도 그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보고 backtest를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결과가 똑같습니다. 사실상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국내에서 HTS가 개발되고 나올 때는 일본에 있는 캔들 차트 기준으로 모든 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기본 베이스가 60일 이평선인 거고요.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미국에서 나온 추세 추종은 기본 베이스가 50일 이평선 기준입니다. 그래서 윌리엄 오닐의 Cup with Handle부터 시작해서 마크 미너비니 여러 가지 모든 책에 나오는 거는 다 50일 이평선 기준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60일이 쓰든 50일이 쓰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원리만 아시면 됩니다. 이평선을 기준으로 위에 있으면 비중을 올리고 밑에 있으면 비중을 내리고 그렇게 두 가지 유닛으로 하거나 오늘 방송 초반에 이야기했던 강세장, 횡보장, 약세장 세 분류를 통해서 유닛을 세 가지로 나누시거나 두 가지, 세 가지 어떤 유닛을 해야 되지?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여러분이 하시기에 따라 다른 거고요. 원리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를 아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딱 정해서 두 가지 하세요, 세 가지 하세요 이렇게 하지 않는 건 상황에 따라서 항상 달라질 수 있고 여러분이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를 알아야 다음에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유닛 수를 몇 가지로 나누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기준을 어떻게 잡고 어떤 원리 때문에 이렇게 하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식은 수학 공식처럼 1 더하기 1은 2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결과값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리를 꼭 아셔야 됩니다. 헷갈리시죠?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한 예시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1억이라는 시드머니가 있다고 가정하고 2% 룰을 지키고 마이너스 8%에 손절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 번에 살 수 있는 최대 맥시멈 사이즈가 25%가 되는 겁니다. 그거를 8개의 유닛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계산이 안 되네요. 여러분 직접 해보세요. 그러면 3.12% 정도의 비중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점진적 베팅으로 5개의 유닛을 쓰고 시장 장세 판단으로 3개의 유닛을 추가적으로 써서 총 8개의 유닛으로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장세 판단을 추가하면 시장이 강세장일 때는 최고 높은 비중으로 최대 25%를 투자할 수가 있는 거고요. 시장이 약세장일 때는 평소보다 훨씬 적은 비중으로 투자가 되는 겁니다. 점진적 베팅만으로도 시장이 강세장일 때는 비중이 커져서 수익이 커지고 시장이 약세장일 때는 비중이 작아지면서 손실이 작아지는 현상이 생기는데, 여기에 장세 판단까지 플러스 되면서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점진적 베팅과 장세 판단 두 가지를 같이 써서 총 8개의 유닛을 투자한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렇게 돼서 지금 시장이 약세장이다, 계속 실패하고 있다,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1유닛만 투자하게 되겠죠. 1유닛을 투자하게 되면 최소 손실금이 25만 원이 됩니다. 어때요? 1억이 원금인데 거기서 내가 버는 손실금액은 25만 원밖에 안 됩니다. 아주 작죠? 수익도 마찬가지로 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닛을 작게 쪼갠 것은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다음 시장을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시장이 약세장입니다. 계속 약세장인데 언제 반등이 나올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가치 투자를 한다라면 bottom fishing을 하면서 저가 매수를 하겠지만 추세 추종 매매자는 사실상 손가락을 빨고 있거나 혹은 공매도, 숏 포지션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 개인 투자자가 공매도와 숏 포지션을 잡는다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다고 시장을 떠나서 다른 행동을 한다? 언제 반등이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FTD, Follow Through Day처럼 깡토님, FTD Follow Through Day를 잘 모르겠어요.
깡토.
인터넷 찾아보세요. 그거 하나까지 제가 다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시장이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물론 FTD가 나왔다고 모든 게 반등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해야 될까요? FTD가 나온다고 모든 게 반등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반등이 나왔던 시장에는 다 FTD가 나왔습니다. FTD만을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점진적 베팅과 장세 판단을 통해서 최소한의 유닛만 투자하고 시장을 계속 모니터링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최소 유닛인데 이게 성공 확률이 바닥에서 점점 올라갑니다. 그러면 누구보다 빠르게 아, 지금 시장이 반등으로 나가고 있구나. 지금이 이제 약세장을 탈출했구나. 시장을 예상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에? 예상이 아니라 대응이 됐는데? 트레이딩은 대응이지만은 이런 현상을 통해서 앞으로 시장이 조금 방향성이 바뀔 수 있다. 근시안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매크로를 통해서 예상하는 게 아니라 점진적 베팅이나 장세 판단을 통해서 연속 성공이 나올 때, 점점 좋아질 때, 그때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이 반등이 나오고 있구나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단순 추세 추종 계좌뿐만 아니라 가치 투자에 있는 계좌에서도 아, 지금 시장이 좋아지고 있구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중을 늘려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때요? 트레이딩을 하는데 장세 판단을 쉽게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꿀팁입니다. 좋아! 저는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상품별로 다양하게 투자하고 있어요. 국장, 미장, 원자재, 코인 뭐 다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가 되는 건 이미 유닛으로 다 쪼개놨기 때문인 겁니다. 쪼갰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으면 최소 유닛, 시장이 좋으면 최대 유닛, 심플하게 계속 다양한 시장에 투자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시장 따라다니면서 언제 시장이 좋아질까 이렇게 모니터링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최소 비중으로 투자가 되고 있으니까 좋아지기만 하면 어느 시장에서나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투자하실 때 하나의 시장만 보고 하나의 상품만 보고 투자하는 건 1차원적인 생각입니다. 추세 추종은 강세장에서 추세가 강할 때, 시장이 강할 때 가장 쉽고 가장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작년만 해도 아, 국장 떠나야 된다, 미장이 최고다, 이런 얘기 많이 했죠. 미장은 기하급수적으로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럴 때 점진적 베팅과 장세 판단을 통해서 미장에 투자하고 있다면 수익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비중을 올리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그때 국내 시장은 약세장이었습니다. 비중이 점점 실패하다 보니까 최소 투자 비중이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쉽게 헤지가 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때요? 리스크 관리 쉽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은 리스크 관리를 어느 정도 다 배웠습니다.
제가 리스크 관리가 항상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지금까지 얘기한 건 트레이딩 기준입니다. 가치 투자 기준이 아니에요. 가치 투자의 리스크 관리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트레이딩이란 리스크를 관리한 채로 승률과 손익비를 따져서 누구나 반복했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가. 그 중에서도 지금까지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바로 승률과 손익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기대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마세요. 딸랑딸랑. 지금까지 깡토였습니다.